네, 인사이드 부산 이어갑니다. 사회활동을 거부하고 단절된 상태로 생활하는 청년 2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부산시 은둔형 외톨이 실태조사 결과인데요. 활기 넘쳐야 할 시기에 그들은 왜 문을 굳게 걸어 잠근 걸까요? 실태조사에 참여한 부산복지개발원 박주홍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부산에만 은둔형 외톨이가 2만 명 이상 추산된다고. 이게 어떻게 나온 집계인가요? 또 어떤 상태를 은둔형 외톨이로 규정하나요?
예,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정확한 통계 자료가 부산시는 물론이고 전국적으로도 없는 실정입니다. 다만 추산 자료가 몇 가지 있는데 수치가 13만, 21만 이런 식으로 좀 수치가 그 범위가 다양하게 넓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신뢰성이 높은 자료를 선택하다 보니까 2020년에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에서 추산한 자료를 저희가 이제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에 의하면 전국 18세에서 34세 사이에 은둔형 외톨이 청년 규모를 37만 명으로 추산하고 있거든요.
네. 오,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부산시에 거주하는 이제 동일 연령대의 청년 인구를 대입하면 2만 명 정도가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추산된 자료이고요.
네.
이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개념 규정이나 이런 것도 학계나 현장에서 합의된 바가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사에서는 이제 부산시 조례에 근거를 했고, 조례에 언급되지 않은 이제 구체적인 기준들은 저희 이제 연구진들이 최신 연구 자료나 경향들을 참고해서 설정을 한 것입니다.
오. 네. 실태조사가 좀 궁금한데 어떻게 진행하셨는지 또 어떤 부분을 살피셨는지도 소개해 주시죠.
네. 저희가 이제 통상 조사를 할 때는 행정기관에서 조사 대상 집단이 파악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장애인이라든지 저소득층이라든지. 그런데 이제 이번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전통적인 정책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파악이 되어 있지 않고, 또 이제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분들이어가지고 방법적으로 고민이 상당히 컸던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고민 끝에 뭔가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도 되는, 그래서 좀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온라인 설문조사 방식을 선택을 해서 조사를 했고요.
네.
그래서 QR코드나 온라인 주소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이제 본인이 은둔하는 당사자인지 혹은 가족인지를 묻고, 또 현재 은둔하고 있는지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는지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해서 이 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부산시가 은둔형 외톨이 지원을 위해서 이제 계획도 세우고 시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실시한 조사였기 때문에 좀 정책 수립에 필요한 부분들에 중점을 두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내용은 이제 얼마나 은둔을 했고 또 어떻게 은둔하게 되었고 또 현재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했는지 혹은 외부 기관에서 도움을 받은 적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묻고 또 부산시에서 지원을 하게 된다면 어떤 방식으로 어떤 지원을 하는 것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질문을 했습니다.
네, 아까 전에 37만 명에 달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중에서도 20, 30대 청년들이 가장 심하다고 맞습니까?
네. 이게 이제 조사 방식이 온라인이었기 때문에 온라인의 접근이 상대적으로 용이했던 20, 30대 분들이 더 많이 참여해 주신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것을 이제 20, 30대가 특별히 더 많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만, 이제 다른 연령대에도 이제 어렵지만 좀 접근이 어려웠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 연구진이 살펴본 바로는 20대, 30대에 이제 은둔을 생각하고 실제로 실행하는 비율이 높았는데, 이것은 이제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래도 이제 학교라는 어떤 소속이 있고 또 아직 미성년자니까 부모님들이 이렇게 챙기는 데 반해서 이게 이제 그래서 이렇게 생각은 하지만 실행을 못 하고 있다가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 뭔가 이제 실행에 돌입하는 것 같고요.
음, 아, 네.
그다음에 이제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기간 구직에 실패하거나 또 취직이 되었어도 뭔가 적응상의 어려움을 겪게 되면 이런 은둔이라는 선택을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뭐 이렇게 은둔형 외톨이에 빠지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박사님 보시기에 이 은둔형에 빠지는 이유는 뭘까요?
네. 저희 조사 결과를 보시면 이제 직장 관련 어려움이 가장 컸고요. 그 다음은 이제 대인관계상의 어려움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장, 네.
그래서 네, 아무래도 이제 청년들한테는 이제 취업이라는 게 가장 중요할 텐데 우리 사회의 구직난이 심하고 또 스펙 쌓기만 해도 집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느끼는 뭐 열패감, 절망감, 또 경제적인 어려움 이런 것들이 겹쳐져서 좀 희망이 없다고 느끼고 돈도 없고 하니까 집안에 이제 스스로 갇히는 게 아닌가 싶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친구들하고도 자연스럽게 이제 소원해지고 또 사회적 경험이 더 부족해지고 그렇게 하면 좀 자신감도 떨어지고 해서 이 경쟁적인 사회로 복귀하는 것을 좀 두려워한다고 얘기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멀어지겠죠. 네. 음, 네.
네.
네. 그런데 뭐 예전에는 이렇게 문제가 있어도 이런 식으로 숨어버리는 경우는 흔치 않았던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 은둔과 고립을 택하는 이들이 늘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네. 뭐 저희도 이제 막 조사를 이제 시작한 상황에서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이제 어떤 사회 구조적인 요인을 들지 않을 수가 없고요.
네. 음,
저희가 이제 그 20, 30대의 그 발달 과업 중에서는 아무래도 취업과 결혼이 가장 중요한데 이것에 대한 진입 장벽이 높고 또 삶의 다양한 방식들을 좀 허용하지 않는 사회 분위기, 이런 경쟁적인 분위기들이 청년들을 좀 실패자로 여기게 만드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은둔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싶고, 학교나 직장에서 이제 지속적으로 어떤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을 겪게 되면은 내가 안전한 곳에서 잠깐이라도 쉬었다가 다시 나오자 이런 생각을 쉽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네.
그런 생각도 하시고, 또 최근에는 은둔하기 좋은 이런 환경들이 조성되고 있는 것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은둔 생활 중에 가장 많이 하는 활동이 유튜브나 넷플릭스, 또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것들이고, 식사도 배달 음식으로 해결하고 있는 것만 봐도 이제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고도 살아가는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영향을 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네, 뭐 유튜브, 넷플릭스, 배달 음식 이렇게 짚어주시긴 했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방 안에서.
네네.
조사해보니까 방 안에서 어떤 시간들을 보내고 있나요?
그 조사 전에는 저희가 게임을 많이 하거나 잠을 많이 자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이제 게임하는 비중이 생각보다는 낮았었고, 그다음에 불면이 오히려 많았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수가 적은 수이긴 하지만 이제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를 하는 게 있었고요.
방 안에서.
네네. 그러니까 접촉하지 않고 이제 하는 거죠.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글은 올리지 않고 이렇게 눈팅을 한다고 하는, 네, 그렇게 하는 것들을 하면서 주로 이제 하루를 보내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저희가 이제 중요하게 보이는 부분은 이 구직을 위해서 시험 준비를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그리고 뭔가 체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 또 여성 같은 경우에는 가사 활동을 많이 하고 계셨는데, 이제 나름대로 이분들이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소식은 좀 괜찮은 소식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보고회에서 구체적인 사례들도 공유해 주셨는데 청취자분들에게 몇 가지만 좀 짚어주시죠.
네. 네. 네, 이제 저희가 설문조사로는 좀 다 알기 어려운 부분들을 조사하고자 당사자분들을 만나서 심층 면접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드러난 거는 이제 가정폭력이나 아동학대 같은 것들이 많았다는 것이고, 그 학교 폭력 피해자들도 많았고, 군대에서 왕따를 당해가지고 이제 공황장애 같은 것이 발병해서 은둔하게 되었다, 이런 것도 많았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리고 그 코로나 때문에 직장에서 이제 직장이 폐업하는 바람에 이제 돈도 없고 그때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하니까 만날 수도 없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은둔하게 되었다, 이런 경우도 있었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제 특히 눈에 띄는 부분들은 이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공황장애 같은 것들을 거의 대부분 앓고 있었다는 것이고, 이제 본인이 벗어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잘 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안타까웠고, 그 다음에 이제 자살 시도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안타까웠습니다.
네. 네. 박사님과 인터뷰하다 보니까 은둔이라기보다는 고립이라는 표현도 맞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좋아서 숨는 게 아닌 만큼 심리적으로 위기를 겪는 이들이 많을 텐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자살에 대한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10명 중에 7명이 극단적 선택을 고민해봤다고 이렇게 응답했습니까?
네, 네. 네, 네.
어허.
저희 조사 결과 이제 응답자의 77.8%가 자살 생각을 한 적이 있다고 했고요.
아이고.
그러니까 10명 중에 7명이죠.
네.
그분들을 대상으로 실제로 시도를 하셨냐고 여쭈었더니 그중에 이제 21.5%가 실제로 시도를 했다고 했습니다.
<gasps> 그럼 그중에 또 4분의 1은 실제로 한 거네요.
네, 네.
아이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이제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좀 우선적으로 개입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특히 그 10.5%는 그러니까 저희 이제 빈도로 보면은 6명인데요.
네. 네.
10회 이상 자살 시도를 했었다고 응답했거든요.
10회 이상이요?
네, 네.
와, 굉장히 심각하네요.
그래서 물론 좀 따져봐야겠지만, 자세한 내막을 따져봐야겠지만, 이제 매우 적지 않은 숫자이기 때문에 좀 이제 어떤 지원이 마련된다면 좀 최우선적으로 지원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그런 대상들입니다.
네. 네. 그런데 당사자도 물론 힘들겠지만 그 당사자를 지켜보는 가족들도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네네. 저희가 가족을 대상으로도 이제 조사를 했거든요.
네.
네, 그 가족들이 이제 호소하는 어려움은 우선 이제 이 은둔하는 가족의 행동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안 된다.
이유를 몰라서 힘들다. 이게 이제 아주 많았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유를 모르니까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몰라서 되게 이제 힘들어하고 계셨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은 괜찮지만 이게 기간이 계속 길어지고 끝내 사회에 복귀하지 못하면은 내가 언제까지 돌볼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과 불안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높았습니다.
네. 이걸 그냥 두고 볼 일이 아닌데 어떻게 해야 닫힌 방문을 열 수 있을까요? 은둔에서 벗어나는 듯 하다가도 다시 숨어버리는 사례들도 많다고 하는데 어디서 해법을 찾아야 할까요?
지금까지는 저희가 이제 이분들에 대한 정보가 없었지만 이번 조사를 통해서 이제 다소간의 정보가 이제 얻어졌기 때문에 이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좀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이런 시책들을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 조사 결과에 보면은 당사자들이 원하는 서비스는 이제 혼자서 하는 활동, 그러니까 우선은 좀 혼자서 하는 걸 원하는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이제 취업이나 취업 정보, 일 경험 지원, 그 다음은 이제 일상생활 회복 지원 이런 것들을 원하는 걸로 나타났고요. 그다음에 지원하는 방식도 이제 온라인 등 비대면 방식을 51.6%로 가장 원했습니다.
온라인. 네.
그리고 저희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본인이 스스로 기관을 방문하는 방식도 두 번째로 높았는데 28.4%.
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결과만 봐도 어떤 지원이 있기만 하면 본인이 스스로 기관을 찾을 용의가 있다, 이런 의사를 분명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을 우선 대상으로 삼아서 시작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광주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둔형 외톨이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고, 이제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사업인데 여기는 이제 생활을 같이 하면서 천천히 회복을 돕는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원들도 필요할 것 같고, 또 저희가 이제 조사 결과를 보면 이 은둔의 원인이나 기간 이런 것들이 다양하고 처해 있는 상황이나 필요한 지원들도 되게 복잡했기 때문에 반드시 개인별로 또 연령대별로 생애 주기별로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회복이 느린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지원들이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숨어 있는 다른 분들도 용기를 가지시고 또 나서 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자, 은둔형 청년들을 이미 실패자로 낙인 찍는다면 복귀를 더 어렵게 하겠죠. 한 번의 실패를 겪어도 보듬어줄 수 있는 사회적 분위기, 이들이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부산복지개발원 박주홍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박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